에이리언 사이클론이 아니고 스페이스 사이클론이었더라고요. 아, 그렇구나. 했고요. 근데 이거 또 이게 이거 뭐지? 발차기 공주가 발차기 공주가 발차기 공주 돌격대가 나왔는데 이거 여기서 내가 뽑고 싶은 것은 좀 황소공주랑 꼬마 가오랑 역시 이거 프린세스 발차기 공주 그리고 BCK48. 광란은 조금 뭔가 무서워. 좋은가? 놀랍게도 슈퍼레어는 하나도 뽑고 싶은 게 없어. 피니스도 못생겼고. 아닌가? 근데 여기에 또 뭔가 있어요. 바로 발차기 공주 등장. 이게 뭐야? 2레벨밖에 안 돼. 매혹의 프린세스 먼저 해볼까? 피닉스와 피크닉. 피크닉 음료수 맛있는데, 그럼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스페이스 사이클론 요렇게 깬 기억이 나지만 바로 여기서 이상한 거 빼줄게요. 이상한 게 아니고 못 말리는 빼줄게요. 일단 이 친구들. 자, 얘랑 얘랑 강시, 라길 귀엽잖아요. 귀여운 라길 바로 보내줍니다. 라길이 얼마나 귀여운데 이거. 아유. 와, 화산. 데미지는 10,000밖에 안 돼. 아니, 10,000밖에 안 되네 이거 성체력. 와, 완전 빨라. <laughs> 안녕. 오, 피닉스. 아, 피닉스 두방 컷 아닌가? 와, 내 인생 최고로 빠른 점수였다. 오, 와우. 여기서 피닉스. 피, 닉, 시, S, 피닉스, 피닉스. 아, 여기는 너무 평화롭다. 스페이스보다. 스페이스 사이클론. 스페이스의 숫자도 듣기 싫어. 와, 여긴 너무 쉬워. 와, 이거 얼마나 이렇게 쉬운 거야. 아, 못생긴 애들이 3명이나. 오케이, 클리어.
잠자는 발차기 공주. 돈을 많이 줘서 너무 좋구나. 자, 다시 한번 또 가봅시다. 하이힐과 가모밀. 어허. 와, 벌써 많이 나오네. 그럼 최강의 덱이랑 스피드가 진짜 완전 빠르다는 광기린. 근데 얘 진화하면 더 빠를 것 같아요. 이렇게 5명만 해서 깰 수 있는지 보겠습니다. 와, 너무 멋있다. 꼬마가오 얘 뽑고 싶다. 와, 저거 봐. 삼진하면 얼마나 멋있을까. 와, 저 꼬맹이는 너무 안 귀여워. 저건 뽑고 싶지 않아. 자, 빠른 애들은 벌써 다 죽었고, 갓캐들만 갓캐에서 라길 빠졌고, 아, 이거 캉캉이 있어야 하는데, 아, 캉캉이 없으니까 이거 못하네요. 못합니다, 이거. 이건 졌네. 놀랍게도 한 번도 죽지 않은 퍼펙트. 와우. 그저 퍼펙트가 놀랍기만 합니다. 오, X. 눈에 X자. 약간 이거 X자 이거 애니메이션에 많이 나오는 거잖아, 이거. 오케이. 빠른 애들. 와, 진짜 빠르네. 와, 이거. 여기도 한번 해볼까? 발차기 공주 등장. 스피드 빠르네. 광기린. 와, 이성 뭐야? 오케이. 발차기 공주 나온다. 와, 제일 빠르다. 상급. 퍼펙트만 뽑으면 이기는지 한번 봅시다.
아, 이 두 명인가? 두 명이네. 때리기도 전에. 아, 이거. 와, 때리기도 전에. 와, 발차기 공주. 어. 아무것도 못한다. 공격을 못한다. 상대팀은 진짜 화나겠다. 센캐가 수도 없이 나오니까. 하지만 우리 팀은 좋아. 돈도 엄청 많이 줘. 고난도, 이제 고난도입니다. 그래서 주의해야 합니다. 이제 성 끝인데? 오, 이거 끝 아니야? 끝 아니야? 어, 저거 뭐야, 저거. 야, 저거 뭐야, 저거 고양이. 어우, 귀여워. 와, 이거 봉인. <gasps> 어, 다 나오네, 이거. 어, 그러면 빠른 애들로 상대해주지. 오? 어, 잠깐만. 오, 잠깐만요. 잠깐만요. 얘가 사정거리가 이렇게 길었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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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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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Oh my god. 잠깐만. 상황이 이거. 잠깐만. 저 체력 진짜 겁나 단단한. 진짜 단단하기로 유명한 친구 보내주고. 와, 이거. <gasps> 이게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어떻게, 이게 고난도야? 고난도. 근데 생각보다 잘 버티네. 아니, 생각보다 쉽네. 역시 고난도. 뭐, 초고난도도 아니니까 좀 쉽긴 하네. 고방에 있으니까 때리질 못하네, 이 녀석. 약간 쉬운데? 많이 쉬운데? 진짜 쉬운데? <gasps> 어, 그래도 안 죽네. 박치기가 너무 귀여운데?
오케이, 돈 많이 들어와요. 돈 많이 들어옵니다. 야, 이거 돈 좋네. 돈 많이 주는 캐릭터. 와, 돈이 그냥 이거 돈이 진짜 많이 벌린다. 근데 얘가 문제입니다. 얘가 문제예요. 히트백 또 당할걸? 맞아. 아니, 너무, 아, 뭐야. 체력은 만밖에 안 해. 뭐야, 그냥 잡몹이었네요. 사정거리만 길 뿐 잡몹이었어. 자, 이제 두 명의 캐릭터를 얻었는데 엄청 귀여운 친구. 와우. <gasps> 와, 이렇게 귀여울 수 있어? 고양이 공주래요. 와, 겁나 귀여워. Beauty, beauty, beauty. Super rare. 넌 안 해, 넌 안 한다. 너도 안 했네? 얘네. 얜 또 뭐야? 뭔가 이상한데? 뭔가 이상해. 잠자는 발차기 공주. 그럼 한번 써보죠. 너무 궁금해. 어떻게 하는지. 여기는 역시 내가 좋아하는 실험. 일단 고양이 뷰리 랑 모이칸 랑 양푸킨. 아, 이건 아니다. 랑 색깔이 다 달라. 이거 냥코 각자 하나에 다 있네 이거. 이 친구 진짜 그냥 고양이만? 랑 꼬맹이 랑 랑 자, 그리고 보너스 캐릭터. 보너스 캐릭터 한번 들고 가겠습니다. 너무 궁금해.
아, 레어가 아니었나 아니, 슈퍼 레어가 아니었나 보네요. 어디 있어? 응? 아, 그래. 일단은 귀여울 것 같은 거, 이거 먼저 보자. 어디에 하냐면, 너무 기대가 되는 대가리한테 한번 해보겠습니다. 대가리 정도는 없앨 수 있겠죠? 자, 일단 아주 귀여운 양코 친구들. <laughs> 이거 겁나 빨라. 와, 진짜 빠르다. 아니, 머리로 공격하는 거야? <laughs> 아, 요렇게 하는 거구나. 거신. 거신. 아, 도너츠 먹고 싶어. 아, 내가 사다 줄게. 어떻게 공격할까? 와, 이거 고양이의 낙원. 만약 고양이를 물리쳐야 한다면 1장 고양이의 세상 이렇게 될 것 같은데. 아, 너무 너무 하찮은 발인데? 거신 고양이 너무 하찮은데? 너무 귀여운데? 아니, 무슨 양코 공격력보다 대포 공격력이 더 세. 도너츠. 핫, 핫. 컷. 컷, 컷. 얘들아, 공격력이 약하네. 아니, 뭐 괜찮아. 근데 이 슈퍼레어인데 왜 이렇게 약해? 아니, 예. 진화를 안 시켜서 그런 거겠지? 어, 그래. 그런다고 믿는다. 끝. 와우, 이거거든. 파워업. 이 아니고 편성. 툰, 툰. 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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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둔, 둔. 빠져봐, 친구들아. 이 두 명이 갑자기 궁금해졌습니다. 바로 갑시다. 바로 한국 점령해보자.
일단 뷰티 고양이부터. 어? 잠깐만. 뷰티가 아니고, 잠깐만. 너무 이거 좀 빠르네? 빠르다. 기괴한데? <clears throat> 기괴, 약간 기괴 같은 느낌인데? 기괴하다. 그러면 내가 진짜 뽑기 싫지만, 뭐야 이거? 어떻게 생긴 거야? 아하, 아니었구나. 나는 또, 하트 상상하고 있어. 이번엔 또 발. 나는 그거, 루가족인 것 같아. 루가족인 줄 알았어. 와, 루가족은 아니었네. 여기 저거 뭐야, 저거 볼이 빨간데? 거신 볼. 이렇게 해가지고 발차기 공주 한번 해봤습니다. 역시 발차기 공주 너무 재밌고, 여기에 보시면 레어에서 우리 신규 캐릭터를 한번 봐야겠죠? 자, 오세요. 어디? 아, 여기 있구나. 뷰리. Oh my god. 어우, 귀여워. 못생겼어. 아니, 또, 아니, 이상한 게 있어요. 냥코는, 새로운 친구가 있으면 이렇게 하는 것 같아. 또 각선미. 여기도 각선미고요. 아, 이거를 그거 안 했구나. 여기도 각선미. 그리고 또 여기도 각선미. 아니, 이거 각선미를 좋아하시는 거 아니야, 이거? 심지어는 여기도 각선미가. 오. 와우. 이렇게 안고 있어, 아니, 이렇게 하고 있었는데 이렇게 됐네요. 아니, 이거 똑같네, 이거. 제목이 똑같아. 말. 와, 이거 볼빨간 거 뭐야? 사귀는가? 사실 고신이었다, 친구야. 이렇게 해가지고 끝. 후.